자, 오늘의 시바이누 종목 같은 경우에 최근에 바닥자리에서 엄청난 수급과 함께 반등이 크게 나와주게 됐죠. 현재는 약간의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조정에 겁먹고 매도하실 이유가 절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일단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반등이 딱 세력들, 재단들, 고래들의 매집 적정 가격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이때도 이런 매집이 있고 난 뒤 한 차례 시험을 하고 두 차례 시험을 하고 이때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폭등이 터져주게 됐죠. 즉 지금도 한 차례 슈팅, 조정, 슈팅, 조정 이러면서 빵 터질 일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종목, 재단과 고래의 동시호재가 터졌기 때문이에요. 고래 매집과 재단 호재 발표가 동시 터지면 가장 강력한 상승 시나리오가 발생되고 이때 엄청난 상승도 딱 이러한 유형으로 터지게 됐던 거죠. 근데 지금 재단의 토큰 소각 발표 일정이 공개됐고 유통량 축소와 빅테크와의 엠오유까지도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어떤 식의 전략을 가져가야 되냐? 어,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 나와주게 되면서 고래들의 매집이 끝난 이후에 엄청난 슈팅에 팔고 나오는 전략을 세워 나가야 될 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한데 보통 이런 재단 토큰의 소각 발표와 유통량 축소 이 일정들이 공개가 되면요. 어때 더 오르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정이 실제로 나오는 그 일정에 매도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어깨 라인 부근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가져와서 직전 전고점 부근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탈출하는 매도를 하셔야 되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 매도 주문, 예약 주문 걸어 두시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 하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중간중간 마음 졸이며 고생할 필요 없이 이런 슈팅에서 알아서 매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매도 타점에 나도 예약 주문 걸어두고 아니면 이런 어디서 우리가 예약을, 어, 매도를 해야 될지 그 타점이 좀 궁금하신 분들, 그래서 나도 익절하고 나도 전고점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밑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어, 제 번호로 도움 시바이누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매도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유해드리고 그 타점을 여러분들이 예약 주문 걸어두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일정이 터지기 전에 우리는 먹고 나오는 전략을 가져갈 겁니다. 어, 제 번호, 이 개인 번호인데 이걸 유튜브 영상에 공개하는 만큼 정말 도움이 필요하시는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제가 최근에 영상 하나 올려드렸죠. 보이시면 일월 오일에 영상이 올라갔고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이라고 하면서 제 영상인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에는 오닉스 코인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고 이 영상 속에서 어떠한 말을 했나 한번 살펴보시면 엄청난 대폭등이 예고되게 되면서 이 종목 직전에 이런 고점 부근에 물려 계셨던 분들도 충분히 탈출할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왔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런 전고점 부근에 물려 계셨던 분들 충분히 탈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호재가 터졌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필요하셔서 저한테 일월 오일 제 영상이 올라간 날 바로 도움 오닉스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에게 제가 일월 오일 종목 안내라고 하면서 이 오닉스 코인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예상 수익률 전부 말씀을 드리면서 해당 종목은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약간의 조정이 나와줄 수 있으므로 해당 목표가에 예약 주문 꼭 걸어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 차트를 보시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일월 오일에도 급등이 나왔지만 그 다음 날인 일월 육일에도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일월 오일 팔 월이었던 가격이 단 하루 만에 십팔 점 칠 원까지 오르게 됐고, 제 영상을 공개한 이후에 단 이틀 만에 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일 차 목표가 십칠 점 오 원을 확실하게 돌파를 했고, 제가 영상 속에서 딱 말씀드렸던 직전에 전고점 부근 딱 이 라인을 제가 매도 타점으로 드렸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고 일 차 매도가에 예약 주문 걸어두신 저희 구독자분 이 오닉스 종목으로 단기간 안에 익절은 물론 이 전고점 부근에서 탈출하실 수 있었고, 제일 중요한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조정에 당하지 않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죠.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 일요일에는 파이버스 도와달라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역시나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예상 수익률 전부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도 제가 말씀드린 십이월 이십일일 이후에 급등이 여러 차례 나와주게 되면서 역시나 직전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십일일 오백팔십 원 하던 가격이 역시나 일월 삼일 천삼백이십 원 돌파를 했고요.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천이백 원 확실하게 돌파를 하게 되면서 이 종목 도움을 요청해 주셨던 저희 구독자분이 파이버스 종목으로 안전하게 탈출은 물론 역시나 익절을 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 이렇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 외에도 여러 종목에서 비슷한 흐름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코인 투자는 정보력 싸움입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정보를 늦게 접하게 되면 이미 가격이 다 올라가고 난 뒤라 대응 자체가 어려워지게 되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분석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부방 하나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 공부방에서는 시장에 나오는 뉴스나 아니면 고래 매집 흐름, 이 재단 일정 등등 이런 것들이 시장에 등장을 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고 있고, 초보자분들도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이 스테이블 코인 종목에서 이 고래 매집과 그리고 재단 일정들이 트위터 X를 통해서 공개가 됐고 그 겹치는 구간을 공유해 드리면서 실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십이월 이십오일이 딱 이때죠. 크리스마스 때 이런 소식들이 등장을 하게 되면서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렸고 이후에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제 공부방을 통해 해당 종목을 공유받으신 구독자분들은 해당 종목으로 단기간 안에 이런 엄청난 반등에 크게 먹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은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어, 운영이 되고 있고 한번 입장하시면 원하실 때까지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아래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어, 공부방이라고 세 글자 저한테 문자를 주시거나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더보기란에 이런 식으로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주실 수 있고요. 혹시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하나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을 받으실 번호 하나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공부방 현재 삼천 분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혼자 하는 투자라는 느낌보다 훨씬 마음 편하게 시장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공부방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 실시간으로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